어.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최단입니다. 자, 오늘 제 영상에서 함께 하실 운동은 애플힙 만들기 운동이에요. 이 엉덩이 운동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다 보셨을 텐데 허리를 최대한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엉덩이만 디테일하게 움직이는 거를 포인트로 두고 같이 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엉덩이를 최대한 쪼고 쪼아서 숨도 못 쉬도록 아주 터트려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오케이! 어. 어. 자, 주사 맞는 거, 주사 맞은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 굉장히 힙 운동 잘 하신 겁니다. 음, 제가 지금 딱 그래요. 자, 요 운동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힙만 움직여줄게요. 발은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오케이! 어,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슈퍼맨 자세 해줄 건데요. 슈퍼맨 하체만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해줄 겁니다. 자, 요 운동 하실 때 오늘은 무릎부터 발까지가 위로 들린 상태에서 어, 구십 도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하체만 들어.
오케이. 하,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 우리 플랭크 자세에서 뒤쪽으로 레그 레이즈 올려줄 거예요. 레그 레이즈 두 번씩, 어, 한 발에 두 번씩 들어줄 건데 요거 하시면서도 허리 고정한 상태에서 하체, 어, 엉덩이만 움직일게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finally 마지막 동작 남았는데요. 마지막 동작은 브릿지예요. 요 동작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보다는 엉덩이를 위로 쭉 쪼아준다는 생각으로 밀어주시겠습니다. 다시 들어주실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저랑 어, 힙업 운동 같이 한번 해주셨는데요. 이 힙에 자극이 많이 안 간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힙에 자극이 안 오는 부위일수록 조금 더 자주자주 건드려줄 필요가 있어요. 우리 몸에서 세포가 깨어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이제 힙 운동이 자극이 안 온다 그러면은 매일매일 자극이 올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계속 건드려 주시는 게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자, 제 영상 보시면서 홈트로 모든 분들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